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사실 가장 앞부분에 언급한 공익적인 부분은 제가 하는 거의 모든 업체 관련 영상들에 공통적으로 포함되긴 하는데, 암튼 제가 제 유튜브에서 하는 이야기들, 즉 제 영상들을 대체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한 제품 리뷰와 발매에 관한 이야기도 하지만 한국 패션, 스니커 씬의 논란 및 사건, 사고 등도 자주 다루곤 합니다. 크림도 그중 하나일 뿐이고, 당연히 업체들의 입장에선 제가 하는 이야기나 다루는 소재들이 비록 사실일지라도 본인들의 역린과도 같은 이야기일 테니 저의 존재, 제 유튜브의 영상들이 썩 달갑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인지 제 유튜브엔 간간히 이런 댓글들이 달리곤 합니다. 업체에 고소당하는 것 아니냐 하는. 왜냐면 한국엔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굉장히 후진국에나 있는, 그리고 유엔으로부터 폐지 권고도 받았지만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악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댓글들도 달리는 건데 사실 걱정 반 팝콘 반 정도라고 보면 될 댓글인데, 아무튼 오늘은 그 우려가 실제로 일어나서 제가 왜 어떻게 고소 협박을 당했고 그 업체가 저에게 고소 협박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영상의 업체는 크림은 아닙니다. 아마 크림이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꽤 많으실 수도 있고 크림이길 바라셨던 분들도 꽤 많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직까진 크림에선 딱히 법적인 대응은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뭐 도메스틱 쪽은 내가 아니고 무신사 쇼호스트들이 하는 게 맞다 싶긴 한데, 그쪽들은 이런 논란만 터지면 광고 못 받을까봐 그런지 조용히 입들 다물고 있어서 제가 억지로 떠맡게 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 세터 제조국 논란 때도 이럴 정도로 도메스틱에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카페 회원들이, 시청자들이 얘기를 꺼내니까. 그리고 247 서울 원유대사 해골물 머플러 사건, 품명에서부터 캐시미어를 집어넣고 캐시미어 함량이 높다고 광고 마케팅 다 때려넣고 실제로는 캐시미어가 단 1%도 들어가 있지 않았던 사건도 제가 한국 패션 유튜브 중에선 제일 먼저 다뤘었습니다. 제 주 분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냐면 쟤네들이 안 하니까. 그리고 오늘 사건 또한 아직까지 유튜브에선 아무런 말도 없는 사건이네요. 아닌가? 있었는데 없어졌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 왜인지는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실 것 같고. 암튼 대체로 사건, 사고 및 논란 등은 어떤 업체들이 어떠한 잘못들을 해서 이러한 논란들이 생겼고 그 과정에서 이러이러한 사건, 사고들도 있었다. 보통 이런 것들이죠. 이번에 저에게 고소 협박 메일을 보낸 업체는 라퍼지스토어라는 도메스틱 브랜드인데요. 발단은 7월 22일 저녁에 FM코리아라는 커뮤니티 패션 갤러리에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글 제목 라퍼지스토어 YKK 지퍼 가품, 일본 본사 답변 사진 U. 글의 내용을 요약해주면 저 라퍼지스토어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자켓 제품을 구매 후 입으려고 하자 저 지퍼가 부러져 버리니 이 구매자이자 글 작성자분은 아무리 YKK 지퍼가 릴이나 람포 같은 고급 지퍼는 아니어도 스탠다드한 지퍼 브랜드로 준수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지퍼인데 뭐 자주 입은 것도 아니고 사서 처음 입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부러져 버리는 데서 위화감을 느끼고 일본 YKK 본사에 해당 제품의 사진과 함께 문의를 넣었고 일본 본사의 답변은 사진만 봐도 가품이다 란 내용의 메일이었습니다. 이를 모두 첨부 정리해서 올린 글이요. 아무튼 해당 글은 단순히 패션 갤러리에서만 화제가 되는 데서 그친 것이 아닌 펨코 포텐글까지 가고 DC 등 여러 커뮤니티로 퍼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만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똑같이 오파드란 이름의 네이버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 나이키 매니아가 크림에 100억에 팔렸을 때 자유를 찾아오신 분들이 대거 유입되어 그 이후부터 네이버 카페 랭킹 top 50위 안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활발한 패션 커뮤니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저희 카페에도 이렇게 글이 올라오게 되었고 저는 당일 저녁부터 새벽까지 라이브를 진행하며 해당 사건에 대해 다루었죠. 물론 그날 라이브에서 저 사건만 다루지는 않았고요. 워낙 이 바닥이 시끌시끌하고 좀 문제가 많아서 다른 여러가지 문제도 다루기도 하고 일상적인 패션 소통도 하고 뭐 그런 라이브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라이브를 마치고 저는 여태 항상 그래왔듯 라이브 영상을 공개 상태로 두었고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택배를 다 싸고 컴퓨터 앞에 앉으니 라퍼지 스토어로부터 메일이 와 있더군요. 그 메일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약하면 해당 라이브 영상을 내려달라. 그 영상으로 인해 브랜드 이미지에 심각한 피해를 보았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 명예훼손으로 법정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영상 내리고 연락달라. 또 연락 가능한 담당자에게 연락처도 달라. 그래서 저는 일단은 영상을 내려달라고 하니 요구대로 내려주고 제 명함까지 답장에 첨부하여 보냈습니다. 왜냐면 저도 궁금했거든요. 저 논란이 화제가 된 후 라퍼지스토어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본인들이 쓴 YKK 지퍼는 짝퉁이 맞다고 직접 인정하는 사과글을 게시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짝퉁 지퍼를 정품 브랜드인 것 마냥 속여서 제품 부자재에 넣어서 제작하고 상품 상세 페이지엔 YKK 정품이라고까지 디테일에 적어놓고 짜바리 팔다 걸린 거고, 그건 그냥 사실인 거잖아요. 사실을 얘기한 영상일 뿐인데 제 영상으로 인해 어떠한 심각한 피해를 입으셨는지, 브랜드의 어떤 명예가 훼손되었길래 절 명예훼손으로 법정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하시는 건지가요. 만약에 제가 생각하지 못한 알 수 없는 사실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정말 브랜드에게 피해를 입혔거나 혹은 명예를 훼손했다면 저도 단순히 영상을 내리기만을 하는 게 아닌 잘못된 부분에 있어선 사과를, 그리고 틀린 정보에 대해선 최소한 정정이라도 하는 게 책임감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메일은 제가 보낸 지 2분 만에 읽으셔놓고 그날 하루 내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아니, 내 명함은 무슨 퇴마부적인가? 이 업체뿐만이 아니고 어떤 무신사 쇼호스트 한 명도 지가 먼저 만나서 얘기하자는 식으로 얘기하길래 저렇게 똑같이 연락처 적힌 명함 보내줬더니 차단하고 빤스런하고 구라 해명으로 정신승리를 하지 않나. 또 다른 패션 인플루언서이자 브랜드 사장 하나도 막 전화 걸라고 노발대발하길래 명함 보내주니까 갑자기 메시지 안 읽씹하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laughs> 제가 고객센터로도 직접 전화를 해봤는데 뭐 이렇게.
통화 연결 자체가 하루 내 안 되고, 그래서 그 다음 날에도 고객센터에 전화해봤는데 또 이러더라고요. 이건 통화 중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전화 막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님 말고. 아무튼 그러니까 저는 다시 메일을 보냈죠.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금요일인 내일까지 연락을 먼저 주시라고, 아니면 그냥 단순 고소 협박으로 생각하고 다시 영상 게재하겠다고. 그러니까 다음날인 금요일 저녁 8시인가 팀장이라고 하시는 분한테 연락이 오긴 오더라고요. 그리고 통화를 약 20분가량 했는데 내용은 별게 없습니다. 저는 위에도 말씀드린 대로 본인들도 인정한 잘못과 사실을 그대로 얘기했을 뿐인데 제 영상으로 인해 어떠한 심각한 피해를 보셨고 어떤 명예가 훼손되었는지를 여쭤봤는데 우물쭈물하면서 대답을 못하시더라고요. 그럼 왜 전화하셨냐 하니까 그냥 전화 오늘까지 안 하시면 영상 다시 올린다고 하셔서 라는 말만 하시고요. 아니 연락은 본인들이 먼저 달라면서요 라고 하니까 아 그건 그냥 영상 내려달라는 거였다. 그래서 영상 내려주셔서 연락을 안 했다. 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거기다 저 메일 내용이 좋은 취지로 좋게 풀자는 뜻으로 보일 수가 있나? 근데 그런 의도로 보낸 거다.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렸다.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업체한테만 좋긴 하겠는데 난 기분이 좋을 수가 없잖아. 오히려 나쁘지. 네, 뭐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약하면 단순 입막음용으로 본인들의 치부에 대해서 비록 그것이 사실들 뿐일지라도 얘기하면 저렇게 고소 협박을 난사한 겁니다. 그래놓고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팀장이란 나름 관리직인 총알바지 내세워서 몸빵하라고 저한테 일단 전화하라고 등 떠민 거고. 저런 얘기를 들으니까 전 더 화가 나더라고요. 결국 내가 라이브에서 이야기한 부분 중엔 실수나 잘못된 부분은 없었지만 단순히 자신들의 잘못을 이야기해서 그 본인들의 잘못이 퍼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 고소 협박을 한 거였구나 란 사실이에요. 빨리 묻혀서 사람들이 없던 일처럼 모르고 계속 구매해줘야 되는데 내 라이브 영상이 남아있으면 곤란하시대잖아. 어? 네, 뭐 사실 예전부터 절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나름 많은 업체들로부터 고소 협박 및 내용 증명까지도 받아보았습니다. 그 중엔 가품을 판매하는 업체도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중개 플랫폼의 사장님도 있었죠. 저는 법적인 싸움을 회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전 동업자랑 법정 싸움도 끝까지 가서 2, 3년에 걸쳐 결국 승소에 가까운 조정으로 마무리를 짓기도 했고, 현재도 대량 고소 등도 진행 중일 정도로 나름 많은 송사들을 겪어왔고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기 때문에 그닥 두렵지 않아요. 내가 당당하고 떳떳한데 조사라든지 재판이라든지 못 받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귀찮긴 하지만 뭐. 아, 상대가 거의 국가 권력급, 아니 국가 권력도 초월해버린 듯한 네이버 같은 대기업은 제외하고, 아 얘넨 못 이겨 진짜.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 혹은 원하는 게 뭐냐, 첫 번째, 라퍼지스토어 측에선 제 라이브 영상 때문에 피해를 입고 명예훼손도 당했다고 하셨잖아요. 그 라이브에서 다뤘던 똑같은 내용 그대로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해서 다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저 고소 좀 해주세요. 저로 인해 라퍼지스토어가 어떠한 피해를 입었고 어떤 명예가 훼손되었는지는 법원에서 판단해 주시겠죠. 법원에서 아니라고 하면 그땐 아시죠? 두 번째로 본인들 인스타그램 게시물에선 정확히는 자기들 잘못이 아니다, 제작업체에서 그런 거다라는 식의 뉘앙스던데, 제작을 아예 원터치로 맡기는지 임가공을 맡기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소비자분들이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자료들을 첨부해서 제대로 된 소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허위 사실이니 뭐니 이런 댓글도 쓰셨잖아요. 이것도 전화에선 제가 아니고 짭인 거 알고 쓰셨죠? 뭐 이런 식으로 단 댓글을 쓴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들을 겨냥해서 한 말이다 라고 하시던데, 그건 그만큼 본인들의 해명이 근거 하나 없이 우리말만 믿어줘 하고 호소하는 감성파리식 해명이라 그런 거라고는 생각 안 하시나요? 본인들이 발주를 넣었을 때 단가라든지 그 제작업체와의 대화 내용이라든지 뭐 그건 저보단 라퍼지스토어 측이 더 잘 알고 있겠죠. 무슨 개인 사업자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무신사 랭킹 1위도 밥 먹듯이 해보고 연매출 400억씩 나오는 회사이신데 당연히 자료들은 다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정말 본인들은 선의의 피해자고 제작 업체가 라퍼지스토어를 속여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독단적으로 저 짜바리 YKK 지퍼를 쓰고 그랬다. 굳이 잘못이 있다라고 한다면 제품을 검수하지 않은 죄? 이것뿐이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제작 업체한텐 법적인 책임을 물으셔야겠죠. 생각해보니 웃기네. 아니 사실을 말한 나한텐 저렇게 메일까지 보내서 영상 내리라고 협박해놓고 왜 제작업체한테 그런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는 내용 증명 하나 첨부를 안 했을까? 좀 신기하긴 하네. 아무튼 현재 사건이 터지게 된 이후부터 사후 처리까지 저 포함 모든 사람들이 다 납득 가능할 만한 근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우린 피해자다, 우리도 속았다 같은 감성팔이 말고요. 아니 뭐 가품으로 속여 팔다 걸리고 나니까 환불만 해주면 끝이에요? 안 걸렸으면 계속 팔았을 건데 안 걸리면 이득이고 걸려봐야 환불만 해주면 되는 구라? 상식적으로 그건 수지가 안 맞잖아. 뭐 자료 준비 기간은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겠죠? 어차피 주말엔 일 안 하시니까 금요일까지면 되겠네. 저한테 고소 협박 메일은 24시간도 안 걸려서 보내셨잖아요. 오늘의 영상 요약 1. 라퍼지스토어가 YKK 지퍼 짭을 달아서 판매한 건 사실이다. 그리고 이 사실을 얘기하는 글 혹은 영상 작성자들에게 고소 협박 메일을 보내며 내리라고 협박을 했다. 3. 피해자 코스프레 하시던데 정말 피해자인지 아닌지 정확히 저 짝퉁 지퍼 사건에 대해 모두가 납득 가능한 객관적 근거가 포함된 상세한 해명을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해달라. 사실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안 하실 경우 저는 라퍼지스토어가 해당 사건뿐 아니라 어떠한 짓들을 뒤에서 했는지 오로지 사실에 입각하여 영상들을 추가로 제작하겠습니다. 마치 제가 지금 올리고 있는 크림 영상들처럼요. 그리고 이는 제 이득 등이 아닌 소비자들의 알 권리, 즉 공공의 이익을 위한 영상들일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허위사실도 아니고 명백하게 있었던 일들인데 소비자들이 이 브랜드를 소비함에 있어서 저러한 사건들이 있었는지 인지를 하고도 소비를 하냐, 아니면 인지를 못하고 나중에 사서 후회하게 되느냐, 이건 굉장히 큰 차이니까요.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지만 그 선택과 결정을 함에 있어 중요한 정보들은 당연히 명명백백히 제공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것을 공개하는 것이 공공의 이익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뭐 혹시나 제대로 된 해명이 안 올라온다면 일단 다음 영상은 뭐 저 펨코 원글 벌써 삭제됐던데 왜 삭제됐는지 그쪽 팀장분의 발언과 함께 좀 들려드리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뒷광고 논란도 있고 패션 커뮤니티에서 본인 브랜드들은 올려치기 하고 타 브랜드 약간 내려치기 하면서 그런 식으로 추잡한 바이럴하다 걸려서 활동 정지 먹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런저런 것들이 많네. 아니 패션 의류 브랜드면 디자인에 더 신경 쓰고 옷 재질에 더 신경을 쓰셔야지 뭔 바이럴 마케팅이나 이미지 관리에 쓰시는 돈이 더 많아 보여. 어휴, 뭐 이런 브랜드가 다 있답니까? 아니 그니까 그냥 라이브는 영상에 비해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그냥 라이브 영상 알아서 묻히게 내비두지 왜 라퍼지스토어 제품 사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사람한테 저딴 협박 메일 보내서 이렇게 만드냐고. 그니까 내가 라퍼지스토어 제품을 산 피해자도 아닌데 괜히 저분들한테 감정이입되고 저분들을 대신해서, 그리고 앞으로 이런 것도 모르고 샀다 또 피해를 보실 수도 있을 구매자분들을 대신해서 이 업체가 이런 잘못들을 저질렀고 이런 전력들이 있습니다 라고 심지어 해명조차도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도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니 잘 확인해보고 구매해라 라고 정리까지 해주고 싶어졌잖아요. 앞으로 이딴 짓 함부로 못하게. 아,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 그렇게 젠틀하지도 정의로운 사람도 아닙니다. 다만 장사 하나는 정직하게 해왔다 생각하고 그쪽들도 좀 정직하게들 좀 합시다. 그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갑니다.
살자. 제발.